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만족할 수 있는 차량으로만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K9 차량입니다. 요즘에 3.3 차량들 많이 찾으시죠? 세금과 연비를 모두 절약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도 3.3 차량이라서 끝까지 주의 깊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 차량 프로필부터 말씀드리면 2019년식 3.3 4륜 임원 전용 차량입니다. 3.3 차량이라서 말씀드린 것처럼 절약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 옵션도 가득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추가 옵션도 850만원 정도 더 들어있기 때문에 편의성, 안전성 더 좋은 차량이고요. 법인 전용 차량이라서 더욱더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약 76,000km 정도 딱 좋은 정말 짧은 주행을 하고 왔기 때문에 더욱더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은 항상 제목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옵션도 가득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격까지도 정말 자신 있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만큼 빠른 출고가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빠른 연락 주셔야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선점도 가능하시니까요. 믿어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9751번 차량이고요. 검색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임원 전용 차량입니다. 옵션이 가득하죠? 지금 레이더 반사판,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LED 헤드램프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휀다 단차 당연히 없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자식 4륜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빗길 눈길 또 안전하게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측면 보시면 작은 데미지 하나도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광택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휠까지도 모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제가 트레드 먼저 봤는데 약 50% 정도 내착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 살짝 먼저 보여드리면 후석 모니터 그리고 2열 컴퓨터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이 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프리미엄 컬렉션 약 300만원 상당의 옵션이죠. ambient 그리고 리얼 우드, 프리미엄 나파 가죽까지 모든 좋아하시는 옵션들이 가득합니다.
지금 썬루프만 빠진 풀 옵션 3.3 차량입니다. 하지만 오늘 정말 자신 있는 가격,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기 때문에 휀다 단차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리고 좋아하시는 옵션들도 가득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넓은 트렁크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흔적도 확인시켜드리면 침수 흔적 전혀 없겠죠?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됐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환불해드립니다. 걱정 전혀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측면도 보여드리면 휀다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작은 문콕도 없이 깨끗한 모습, 우측도 광택 또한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깨끗하죠? 깨끗한 휠도 4짝 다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휀다 단차 전혀 없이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약 50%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좋아하시는 옵션들이 가득한 차량이죠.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편의성, 안전성 가득한 차량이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 가격은 제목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목 보시고 놀라시면 안 되고요. 썬루프 싫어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썬루프만 빠진 풀 옵션 차량이고요. 연비 세금까지도 절약하실 수 있는 3.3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깨끗한 외장 보셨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자세하게 추가 옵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스피커 커버 1단, 2단, 3단 메탈 소재 커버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옵션 스마트 메모리 시트 기본적인 옵션들 까진 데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도 깨끗하죠? 벨트 끼임도 없습니다. 깨끗한 도어 트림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말씀드린 것처럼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짙은 리얼 우드, 그리고 ambient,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프리미엄 컬렉션, 약 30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입니다. 시트 보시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인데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임원 전용 차량이라서 더욱더 그럴 것 같고요. 깔끔하게 깨끗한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훼손 전혀 없이 무너짐도 없습니다. 잔주름만 조금 있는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주행거리가 76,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옵션이 가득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땐 항상 보험사에 말씀하셔서 보험특약 할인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계기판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76,661km, 신차 보증도 한참 남은 차량이고요. 컨디션도 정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도 선명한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차선 변경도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합니다. 전면만 주시하시고 또 안전하게 장거리 주행도 가능하시고요. 핸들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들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핸들에도 리얼 우드가 있기 때문에 감촉이 정말 고급스러운 소재들로 가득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상단부터 보여드리면 유보 기능이 들어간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12.3인치 대형 정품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around view 360도 보실 수가 있죠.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모든 고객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옵션들이 메탈 소재로 다 감싸져 있죠. 까짐 걱정 전혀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만큼 깨끗하게 관리도 잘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날로그 시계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하시면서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 깨끗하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중앙에도 지금 리얼 우드가 감싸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소재들로 감싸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아쉽게도 스마트키 한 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역시 주름 찾기도 어려울 만큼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고급 소재들로 가득한 대형 세단입니다. 그리고 A pillar 보시면 흡연 흔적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흡연 냄새도 전혀 안 납니다. 이번 전용 차량이라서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의 ambient 보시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상 약 64가지 색상들이 들어있습니다. 좋아하시는 색상으로 설정하신다면 더욱더 실내 분위기 더욱더 만족하시면서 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빨간색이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아니면 보라색이 좋다 설정하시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 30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좋아하시는 옵션들이 가득한 차량입니다. 썬루프만 빠진 풀 옵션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3.3 원하시는 분들도 많죠. 두 가지 조건을 다 갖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실내 분위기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 옵션이 2열에도 가득하죠. 2열로 넘어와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열 도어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동 프라이빗 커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 도어 트림 보시면 깨끗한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열에도 ambient가 들어있기 때문에 더 실내 분위기가 더 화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추가 옵션이죠. 후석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옵션이고요. 또 유익한 정보도 빠르게 보실 수가 있는 추가 옵션입니다. 그리고 2열 VIP 시트도 들어있기 때문에 누워서 장거리 주행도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2열 동안 주행할 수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장거리 주행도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옵션들이 가득하죠. 2열에도 옵션들이 가득하고요. 1열에도 옵션들이 가득합니다. 세금과 연비도 절약하시면서 옵션도 이렇게 활용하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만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실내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흠잡을 곳 없는 고급 소재들로 가득한 차량인데 추가 옵션도 가득하고 세금까지도 절약하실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차량 준비 상태도 완벽합니다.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추가 비용 드실 점이 전혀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는 분이 이렇게 좋은 차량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9751번 차량이고요. 검은색 차량입니다. 이 차량 프로필 다시 말씀드리면 2019년식 3.3 4륜 임원 전용 차량입니다. 옵션이 가득한 차량인데다가 추가 옵션이 약 850만원 정도 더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후석 모니터, 그리고 2열 VIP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주행거리가 약 76,000km 정도 주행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1년에 약 2만 km 정도 주행을 하고 왔기 때문에 컨디션이 정말 좋겠죠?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많이 남았다 보니까 활용하시면 더욱더 안심하시고 오랜 주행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모든 면에 흠잡을 점이 전혀 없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3.3 차량이라 연비, 세금 절약할 수도 있고 좋아하시는 옵션들이 가득한 풀 옵션 차량입니다. 썬루프만 빠진 풀 옵션 차량입니다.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이렇게 맞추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빠른 출고가 정말 예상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차량들 많거든요. 다른 차량들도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최고의 차량, 좋은 차량으로 소개해드리는 카판다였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